요즘 싸가지 없는 사람들 왜 이렇게 많아? 진짜 나한테 좀 하대하듯이 뭔가를 시키고 막 이러는 거야. 파우더. 약간 이런 식으로 텐에서 탈덕이 되는 순간이 되었다고 해야 되나? 들어갈 때까지 기다린 건데 지나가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게 너무 이해가 안 가는 거야. 나는 우리 엄마한테나 아니면 부모님한테 좀 막대하는 거는 좀 못 보는 경향이 있더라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메이크업 아티스트 채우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반말 모드. 반말 모드를 정말 오랜만에 하는 것 같은데 벌써부터 얼굴이 빨개졌어. 나 진짜 부끄러움 많이 타나봐. 내가 오늘은 뭘 찍을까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이거 이 호 테스트를, 오 잠깐만요. 이거 이 호 테스트를 보기도 해야 되고 일 번은 픽스로 날 것 같은데 이 번 컬러가 조금 픽스가 안 난 상태여가지고 이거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할 겸 메이크업도 할 겸 get ready도 찍을 겸 해가지고 카메라를 켰어. 그냥 get ready가 화장품 얘기만 하면은 너무 재미없잖아. 그래서 오늘 화장품 얘기는 조금은 내려놓고 썰들을 풀까 해. 요즘 싸가지 없는 사람들 왜 이렇게 많아? 세 가지의 인물을 얘기를 할 건데 사실 이거는 언젠간 내가 한번 말을 해야지라는 생각을 갖고 있긴 했지만 솔직히 조금 뾰족한 이야기잖아. 뭐 내가 당한 거에 비해서는 뭐 뾰족한 것 같지는 않은데 나의 썰? 나의 이야기 한번 들어주길 바라면서 그럼 바로 스타트! 일단 패드 먼저. 패드는 이렇게 뚜껑 달린 게 너무 좋아서 그런 건지 이런 데다가 항상 넣는 건 똑같아. 구달에다가 스킨푸드 넣고 더마토리에다가 스킨푸드 넣고 스킨푸드 감자 패드 하나로 찹찹찹. 오늘 등장하는 세 가지 인물 중에서 첫 번째 인물이야. 내가 누군지는 말 안 할게. 왜냐면 너무 유명한 사람이고 내가 명예훼손, 적시훼손 뭐 이럴 수도 있으니까. 내가 메이크업 아티스트 일을 할 때 완전 초창기에, 때는 바야흐로 한 육, 칠 년 전? 내가 유튜브를 막 시작하고 있을 때였어. 그때도 아마도 유튜브 촬영이었는데 내가 그 촬영하는 게스트들을 메이크업하는 그 실장으로 들어간 거지. 메인이 있고 게스트들이 한 세 명 정도 있었는데 그 중에 한 분에 대해서 내가 얘기를 하려고 해. 그분이 처음 등장부터 좀 늦으셨어. 뭐 늦을 수 있지. 내가 뭐 피해보는 것도 아니고 늦을 수 있어. 근데 내가 그분의 팬이었거든? 특히나 그때 당시 알고리즘에 굉장히 많이 나온 사람이야. 결론부터 말하지만 난 그날 이후로 구독을 끊기는 했어. 여튼 여튼 난 진짜 팬으로서 그냥 만난 거잖아. 그래서 남들이 그냥 볼 때보다 더 반가운 거야. 호들갑을 떨면 안 되거든. 내가 실장님들 밑에서 들어갔을 때도 너는 일을 하러 온 거지 수다 떨려 온 거 아니다 그래가지고 일하러 갔을 때는 그래도 좀 말을 많이 아끼려고 하거든. 그 자리에서도 내가 팬인 거를 얘기를 안 하고 그냥 메이크업을 시작했어. 일단 늦었잖아. 그래서 나 때문에 delay 되는 상황은 없어야 되는 상황이었어. 내가 더 급하게 할 수밖에 없었거든. 근데 그분이 막 메이크업 받을 때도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다가 나한테는 그냥 거의 명령조로 얘기를 하는 거야. 나는 솔직히 메이크업 일을 하러 갔어도 내가 연예인도 메이크업을 해보고 그랬잖아. 근데 연예인분들도 엄청 상냥하고 엄청 잘해주고 막 이러는데 그분은 나한테 막 요것 좀 해 약간 이런 식으로 지가 뭐라고 된 듯, 어.
너무 업텐션이 날 뻔했네. 나보다 나이가 많거나 그러진 않은데 내가 뭐 어려 보일 수는 있어. 이건 나의 착각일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나한테 좀 하대하듯이 뭔가를 시키고 막 이러는 거야. 파우더 약간 이런 식으로. 뭔 말인지 알지? 나는 그것도 다 어 오케이 오케이 뭐 빨리빨리 해야 되니까 막 정신없는 상황이니까 내가 뭐 그걸 기분 나빠가지고 뭐 할 수도 없는 상황이고, 첫 촬영을 끝나고 두 번째 촬영이 있었는데 두 번째 촬영하기 전에 메이크업을 좀 바꿔야 되는 시간이었어. 그래가지고 메이크업을 또 이렇게 막 바꿨지. 근데 그분이 코 옆 날개가 좀 많이 파여 있었나 봐. 그러다 보니까 코 옆에 약간 이렇게 끼인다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조금 있었나 봐. 그래서 내가 면봉으로 살짝 이렇게 지워서 이렇게 한 적이 있어. 근데 그 부분이 되게 신경이 많이 쓰였나 봐. 나한테 이렇게 딱 쳐다보면서 응, 응 이러는 거야. 여기 조금 채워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는데 파우더 파우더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그래가지고 아, 동네미가 너무너무 떨어지더라. 나는 그때 나왔던 게스트분들 다들 기억을 하고 있거든. 첫인상이 참 중요한데 모르겠어. 나는 그분들보다 이분이 더 팬이었고 팬에서 탈덕이 되는 순간이 되었다고 해야 되나? 나 이렇게 어린지 몰랐네. 구십구 년생이야. 나보다 일곱 살이나 어린 사람이 파우더 파우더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한 게 난 아직까지도 잊혀지지가 않아. 어 잠시만, 내가 여기 햇빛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최근에 이 오피스텔 계약 연장을 하면서 암막 커튼을 달았거든? 암막 커튼 좀 치고 올게. 짜잔. 암막 커튼 치면은 요런 느낌. 이번에는 이제 바르면서 얘기를 하자. 이거는 생각보다 그렇게 오래된 얘기는 아니고 지난번 이 호 먼저. 아니 내가 오피스텔에 살거든? 오피스텔에 맨 끝집에 산단 말이야. 오피스텔 끝집에 살다 보니까 엘리베이터까지 걸어갈 때 강아지가 문을 쾅 하고서 왜 왜 왜 이렇게 짖는 애가 있었어. 나를 비롯해서 우리 층에 있는 사람들 대부분이 그 강아지 때문에 깜짝깜짝 놀라는 그런 시추가 발생하기도 하고 그랬거든. 그래가지고 솔직히 조금 불편하긴 했다. 그러다가 어떤 여성분이랑 같이 엘리베이터를 타게 됐는데 그 여성분도 유튜버야. 뷰티 하시는 분이 여기에 사시는구나 이렇게 느... 어, 이런 얘기까지는 해도 되겠지? 나랑 같은 층을 딱 누르는 거야. 근데 그때 강아지가 있었다? 엄청 큰 강아지였어. 유튜버 분이 키우던 강아지고 그 소음공해의 원인이 그 유튜버일 거라고 생각을 아예 못했거든. 특히 나는 그날 그분이 여기 산다는 거를 처음 알게 됐어. 근데 복도가 한 적어도 이 미터가 안 될 거야. 양 사이드로 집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거리가 있어. 강아지 크기가 엄청 컸단 말이야. 나는 끝집이라고 했잖아. 끝집까지 가야 하는데 그 강아지가 먼저 내렸던 거지. 나는 그분이 먼저 지나갈 때까지 그냥 복도에서 서 있었어. 그랬더니 강아지를 팍 이렇게 땡기면서, 뭐 그럴 수 있어. 내가 무서워서 그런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강아지 땡기면서 지나가세요, 지나가세요 이러는 거야.
지나가세요.
약간 인류애가 떨어지는 순간이라고 해야 되나? 뭐 별거 아닌데 그냥 들어갈 때까지 기다린 건데 지나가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게 너무 이해가 안 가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분 팔로잉 했었는데 팔로우 취소를 했단다. 자, 혹시 모르니까 내가 이쪽에다가 이걸 놓을게. 그리고 반대쪽에는 신상.
내가 요즘에 헬스를 하고 있거든. 뭐 다이어트 성공했다 뭐 이런 얘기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도움을 가장 많이 받았던 게 공복 유산소랑 운동 후에 유산소 한 시간 요거거든. 근데 내가 공복 유산소를 맨날 맨날 한단 말이야. 오늘도 했어. 땀 뺐더니 뭔가 더 갸름해 보이지 않니? 나 여기 밑에다가 이걸 띄워야 될 것 같아. 우리 편집자님도 나한테 말을 했음을 해주셨거든. 실제로 보이는 것과 차이가 있음. 카메라 부시세요 라고 말씀을 하실 정도로 내가 카메라 빨이 잘 안 봤나봐. 오, 내가 이 얘기를 왜 하게 된 거지? 헬스장에서 한 두 번 정도 만났던 것 같아. 나랑 같은 헬스장을 다니고 같은 오피스텔에 같은 층에 사시는 분이 모두에게 뭐 친절을 베풀거나 이러라고 하는 게 아니야. 말이라도 조금 이쁘게 해주셨으면은 처음 보는 사람한테 어떻게 그러냐고. 내가 걷다 대고 막 안 짙게 좀 해주세요 뭐 이렇게 한 것도 아니고. 사람 속은 진짜 모르겠다. 이거 컬러톤의 차이가 조금 있다. 왜냐면 이게 어두운 컬러 맞거든? 어두운 컬러인데도 불구하고 지난번 거보다 좀 더 밝아졌다고 해야 되나? 아닌가? 내가 지금 너무 두껍게 발랐나? 이거 지난번 거를 한 번 더 바르자 그냥. 근데 광은 이쪽이 확실히 더 많이 도는 거 느껴지지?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에 보면은 뭐 이런 얘기도 있잖아. 삿대질 하지 마세요. 한 손가락은 그들을 향하고 있지만 나머지 세 손가락은 나를 향하고 온다. 그렇기 때문에 삿대질 하려면 요렇게 해라. 뭐 이런 인스타 밈이 있는데 너네도 알고 있었니? 다 본인한테 돌아갈 거라고 생각이 들어. 봐봐, 요쪽은 약간의 그 오일 광이 나거든? 근데 요쪽은 오일 광까지는 아니지만 조금은 세미 매트해진 그런 느낌? 요 정도에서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아. 자, 세 번째 썰을 말하기 위해서 오, 지금 너무 파구 컬러니까 베이스 립부터 발라야 될 것 같아. 쓰리씨 Shine Reflector Softest. 요즘에 신점 이런 거에 되게 관심이 많잖아. 이천이십오 년 이제 어떻게 될까요? 아니면 거치 비비 잘 될까요? 아니면 거치 쿠션 잘 될까요? 이런 생각으로 점을 보러 가기도 하고, 내 알고리즘이 그게 통했는지 모르겠는데 점사 관련해가지고 이제 유튜브 알고리즘이 탄 거지. 금전복이 뭐 많이 오기 위해서는 원숭이띠들은 금반지를 차라 이래가지고 응? 나 금반지 차야 될 것 같아 이런 생각이 딱 들은 거야. 이게 계시를 받은 거라고 나는 생각해. 엄마, 종로에 뭐 금반지 맞추는 데 있지 않아? 그런데 있으면 나랑 같이 한번 가자. 엄마 거랑 내 거랑 한번 맞추자 해가지고 엊그저께야 딱 화요일날 엄마랑 지하철 타고 종로를 가게 돼. 엄마 거는 맞췄는데 내 거는 맞추기는 했거든. 근데 거기에서 까르띠에다가 뭐 그 짝퉁도 있잖아. 근데 난 짝퉁을 치면 안 된다고 안 된다고 그러니까 그 아줌마가 따로 보여준 게 보증서라든지 아니면 반지 케이스까지 다 있는 딱딱딱딱 아다리가 맞는 그런 거였어. 근데 집에 오고 나서 이걸 생각을 했지. 아, 거기 뭔가 짝퉁도 팔기도 하고 뭐 이러는 것 같은데 싶어가지고 나는 좀 찝찝한 거야. 그래서 밤새 검색을 하다가 거기에서 보여주는 그 개런티 번호랑 여기에서 보이는 개런티 번호랑 뭔가 느낌이 다른 거야. 뭔가 흐릿한 거야. 찝찝함이 좀 더 증폭장치가 되는 거지. 그래서 새벽에 그 아줌마한테 아 죄송합니다.
보냈어. 내가 너무 찝찝해서 그런데 이거는 환불하는 게 맞는 것 같다 이렇게 했는데 답장이 없길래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바로 환불을 하러 가. 여기에서 잠깐 내가 이 얘기를 왜 했냐. 엄마랑 같이 갔어. 일단은 종로 삼 가 사 가 뭐 이쪽인데 그분이 내가 기억하기로는 아마도 청구 쪽에서 이렇게 탔던 걸로 기억해. 근데 너무 지옥철이다 보니까 자리가 너무 없었어. 그래서 우리 엄마랑 엄마 친구도 갔거든. 엄마 친구가 마지막 끝좌석에 앞에 있었고 엄마가 두 번째 자리에 앞에 있었어. 근데 그분이 끼집고 들어왔는데 엄마가 잡는 거랑 이모가 잡는 거랑 요 사이에 이 빈 공간이 하나가 있었거든. 그래가지고 요거를 잡고 그분이 가고 있었어. 근데 우리 엄마 머리를 툭툭 치기도 했나봐. 근데 그때 우리 엄마 앞자리에 탔던 아주머니가 딱 내리시는 거야. 누가 봐도 앞에 있는 게 엄마거든? 근데 웃긴 거는 우리 엄마가 내리라고 사람이 많으니까 이렇게 틀어줬을 때 이 아줌마가 내리자마자 이 틈 사이로 그 여자가 딱 비집고 들어와가지고 그 자리에 앉는 거야. 엉덩이부터 내리 내리는 거야. 어이가 너무 없는 거야. 심지어 내가 그 앞에 있는데도. 그래서 내가 그 여자를 뻔히 보면서 와 진짜 어이없다 계속 이러고 있었어. 그랬더니 그 여자가 나를 이렇게 쳐다봐. 내가 거기다 대고 저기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순간 엄마가 내가 눈이 돌아간 걸 본 거야. 아니야 채우야 우리 곧 내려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좀 참았어. 나는 나한테 못되게 하는 것도 괜찮거든. 나는 우리 엄마한테나 아니면 부모님한테 좀 막대하는 거는 좀 못 보는 경향이 있더라고. 다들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냥 헛웃음 치시더라고. 요즘 사람들 잘못 건드렸다가 나 칼빵 당할 수도 있는 거잖아. 그래서 그냥 가만히 있었어. 여튼 여튼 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야. 반모가 참 쉽지는 않았는데 이런 썰을 풀다 보니까 친구한테 얘기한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계속해서 반모를 이어갔던 것 같은데 동방예의지국의 꼰대로서 반모가 쉽지 않았는데도 이렇게 끝까지 들어줘서 너무나도 고맙고 부담스럽지 않은 선에서 끝. 진짜 완전 그냥 데일리 메이크업 아닌가? 이 정도면? 나의 오늘 싸가지 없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 어땠니? 사실 뭐 누군가를 비방하면은 그 화살이 나한테 돌아온다고 하잖아. 근데 지금은 내가 당한 거를 약간 복수한다는 느낌으로 내가 화살을 쏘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들면서 혹시 너네들 중에서도 뭐 기분 나쁜 일이 있거나 이런 일이 있었으면은 아래 댓글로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고 뭐 이런 일이 있었어요 저런 일이 있었어요 이런 거 남겨주면 나도 댓글 보면서 너무 재밌을 것 같아. 그리고 누구 아니에요? 누구 아니에요? 이런 댓글들은 내가 자동으로 삭제할 수도 있어. 누군지 뭐 너무 궁금해하지도 않았으면 좋겠는데 여튼 여튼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서 아 지난번에 내가 썰을 풀었었잖아. 시험 보는 꿈이 생각보다 좋은 꿈이더라고. 그래서 내가 로또를 이렇게 샀다. 이거 되면은 대박이겠다. 까뜨.